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어요? 자, 오늘 삼월 십오일 우리 삼월 이천이십오 년 중간 간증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을 위해서 제가 간증을 준비했습니다. 삼월 일일부터 제가 어, media fast 그리고 저녁 금식을 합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 뭐 금식은 무슨 뭐 기도보다도 그냥 너무 살이 쪄서 <laughs> 퇴행성 관절염도 뚱뚱해서 일어난다 그래서 안 되겠다. 회개해야겠다. 그리고 회개하고 좀 저녁 안 먹고 있고요. 미디어는 뭐 너무 좋죠. 여러분도 같이 이제 십오 일이지만 이제 얼마 안 남았지만 시작하신 너무 좋고 삼월 달은 아마 출판의 역사를 또 뒤집지 않을까. 어, 지금 엄청나게 출판하고 있습니다. 간증 드릴게요, 나중에. 음, 뭐 매월 하는 것처럼 매달 매달 어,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간증집을 내고 있죠. Living Like Kierkegaard 이월 달호가 나왔고요. 어, 쭉 준비했던 그 시편 주석 어, 사 권 Volume 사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거를 좀 줄이려고 그래요, 이제는. 왜냐하면 와, 앞을 보고 있는데 지금 창세기만 주석으로 몇 천 장이 넘을 것 같아서 야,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좀 이제 우리 저 방질 목사님 것만 딱 하든지 해서 내 거를 좀 줄이든지. 너무 많아지고 있어요. 그 볼륨이, 분량이. 그 우리 매일 묵상 기도라는 거를 이제 이창호 목사님이 쓰시고 뭐 저도 좀 코멘트를 해가지고 어, 한국에서 이제 출판하려고 합니다. 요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그 유튜브 짤을 만들고요. 이제 쭉 하려고 그러고 이창호 목사님 것만 제가 따로 뽑아가지고 어, 영어로 이제 출판하고 그랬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토요일마다 우리 아내가 너무 좋아하는 farmers market. 지금 추워요, 미국은. 저 옷 입는 거 지금 추워서 나, 날씨도 이렇게 어둡고. 이제 어머님 모시고 우리 장모님 모시고 이제 바닷가로 또 월요일이 저기 토요일이니까 바람 쐬러 모시고 나갔고요. 이제는 이제 베지터블 우리가 심을 수 있는 시즌이 돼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제 곧 심어야겠죠. 천육백 번짜리 커피를 마셨습니다. 와, 대단하죠? 그래서 천육백 번을 마시고 이제 올해도 커피에 대한 책 몇 권 쓰고 있는데 캄보디아에서 마신 커피, 한국에서 마신 커피 뭐 이런 식으로 쓰든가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어, 삼월 이일은 우리 미국에 있을 땐 롱비치에 있는 우리 아시안들 교회 다니는데 성령 충만한 교회예요. 그리고 너무나 이번에 새로 이사 가가지고 교인 한 백오십 명 음, 되는 교회인데 너무 행복합니다. 저도 이제 이 교회에서 저를 이제 설교 목사, preaching pastor라 그러죠. 그래서 음, 시간 날 때마다 설교하고 있고요. 제니가 너무 행복해합니다. 삼월에는 제가 장례식만 네 개를 갑니다. 하나는 제가 인도에서 됐고요. 우리 제니 친구의 어, brother-in-law가 젊은 나이에 암으로 죽었어요. 그래서 육십칠 년생인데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음, 육십이 안 됐네요. 음, 또 우리 지비에스 줌으로 우리 그 뭐야 에이아이에 대한 어떤 그 강의를 했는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쭉 써놨고 우리가 쓴 책 요거를 제가 어, 이창호 목사님의 영어 책으로 어, 번역을 해가지고 출판해 드렸습니다. 굉장히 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제가 캄보, 캄, 아, 미국에서 잔뜩 사서 어, 어디다 놨나? 있는데 네, 어디 있습니다. <laughs> 이제 한국으로 가져가서 드려야죠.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 여기서 이제 당신은 H A T, hate를 보입니까? L O V, love가 보입니까? 뭐 이제 이런 거 재미난 것도 했고. 제 친구 옛날에는 이제 사실 멘토링으로 시작을 했는데 젊은 목사님. 어, 근데 천년의 독서 멘토링에서 하루에 책을 한 권씩 십 년 읽었어요. 삼천 권을 읽고 책을 한 권 쓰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와, <laughs> 끝내주죠. 어, 제가 이번 주는 책을 한 권씩 출판했는데 <laughs> 그 간증도 해드릴게요. 너무나 좋은 책입니다. 전 나, 나 이제 이 책도 곧 읽고 어, 북톡을 해드려야겠죠. 어, 키어크가드 thirty Days Prayer Publish. 그래서 우리 이창호 목사님이랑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같이 영어로 제가 이제 영어는 제가 해서 뭐 시도 쓰고 해서 출판이 됐고요. 음, 이런 포맷으로 했습니다. 음, 이거는 우리 그 미셸이라는 분이 계속해서 미주 poetry poetic이라는 것에서 제가 몇 년 동안 거기서 그 일 등 탄 사람들 그 영어로 poetry를 제가 출판해 드렸거든요. 근데 야, 올해는 올해는 우리가 bilingual로 한국말 영어로 하면 어떨까? 그래가지고 제가 시도를 해봤는데 와, 괜찮은 거예요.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야, 이거 이거 되겠다. 그래가지고 어, 내 시집도 제가 시집을 여섯 개를 냈거든요. 시집을 한국말로. 영어로는 제가 시집을 안 냈는데 아, 그걸 한번 번역해 볼까? 이런 거가 발상이 돼가지고 시, 하기 시작했어요. 요거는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여기 샘 안이라는 친구인데 천구백팔십육 년도 제가 대학부 전도사 할 때 거기 학생이었는데 그러니까 사십 년 됐죠, 딱. 근데 이 친구가 대학교 때부터 자기 선교사를 헌신하고 은퇴하면 선교하겠다고 정말 빨리 은퇴하고 조기 은퇴하고 지금 인도네시아 선교사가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자기가 이 저 선교 편지를 나한테 보낸다고 감격스러워해서 저도, 저도 감격스러워서 올려놨습니다. 일기장에 남겨놨고 우리 제니 동생의 그 시아, 시아버님이 오랜 나이죠. 구십 대 넘으셔서 돌아가셨어요. 뭐 그래도 너무나 이분은 앞 너무나 오랫동안 병을 알, 거의 십몇 년 동안 어, 거의 침대에 누워 계셔서, 예, 정말 장로님이셨는데 그래서 음, 잘 보내드렸습니다. 우리 토끼가 십사 년 동안 우리랑 같이 있었던 토끼인데 너무 귀엽죠? 코코. 이제 할머니가 돼가지고 하얘져서 원래 그냥 완전 브라운이었는데 <laughs> 이제는 할머니. 근데 우리 막내가 그 특별한 플레이트를 토끼가 받쳐들고 있는 플레이트를 사준다 그래서 십사 년. 제가 아마 월드 레코드가 십육 년이래요. 그래서 제가 혹시 월드 레코드 할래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우리 그 두렵과 떨림이라는 책을 출판하고 이창호 목사님이 유튜브로 live lecture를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미디어 금식하니까 뭐 엔터테인먼트를 못 보지만 이거는 그 자리에서 직접 들어가서 강의를 들었는데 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하는 걸 내가 이렇게 다 캡처해가지고 영어로 어, 풀어놓았습니다. 무한, 무한 체념이란 무엇인가, 믿음이란 무엇인가. 이거 하나하나 가지고 설교를 해도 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북토크, 네, 너무 좋았습니다. 어, 이제 드디어 이제 책들 내가 출판한 게 일주일 전에 출판하면 이제 저희 집에 도착하거든요. 놀라운 세계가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삼월 팔일은 또 우리, 어, Farmers Market 가서 우리 와이프랑 맛있는 거 먹고, 어, 또 funeral 또 우리 친구 오후에는 또 우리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구십이 세 때. 그래서, 어, 또 친구들 대학 동창들 만나고 주일날은 제가 엘에이 가스펠 그래서 와, 새벽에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 얼마나 추운지. <laughs> 그리고 이번 주는 계속 비가 와서 아무 데도 못 가고 있었지만 집회도 좋았고 여기는 워낙 어, 오랫동안 이분들이 그 캄보디아의 그 Proverbs 책 그 출판하는 걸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고마워서 제가 가서 인사드렸고 이제 드디어 내가 저의 시집을 한국말로 여섯 개를 썼다 그랬잖아요. 근데 아, 이거 한국 영어로도 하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다 영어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출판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어, 모스크바 하는 밤이라는 거 출판했고, 어, 월요일은 또 funeral을 갔어요. 우리 뉴욕에 있는, 어, 저기 친구인데 아버님이 한국에서 돌아가셨는데 여기 작년에 와서 그냥 건강한 분이 Forest Lawn에 야, 여기다 하나 사놓는다. 그러고 작년에 올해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너무나 놀랍죠. 그래서 제가 귀천이라는 시를 하고 귀천이라는 시를 좀 바꿨어요. 구름 손짓하면은 나는 바람이 되어 하늘로 돌아가리라 이렇게 바꿨는데 음, 그래서 이렇게 선물로 하나 만들어 드리고 프레임으로. 어, 그리고 우리 뭐 자마 운동, 제가 자마 Jesus Awakening Movement라는 거 이천육 년도라고 생각되는데 그러니까 이십 년 됐네요. 어, 존 김께서 시작하실 때 이제 제가 자마 운동 보드 이사회 이사회 이사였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분이 돌아가셨다고 텍사스에서 뭐 연세가 드셨고 워낙 암이 있었던 분이라 위 위암이었죠. 안타깝습니다. Unify Korea 우리가 우리 음, 우리 바이올라라는 대학에서 만났는데 어, 너무 좋았어요. 같이 기도하고 그다음에 이 그룹은 내가 육이오 때문에 어, 이천이십 년도 때 우리가 제가 강의한 그 웹사이트, 저, 저도 몰랐는데 이 Unify Korea라는데 그 웹사이트에 올라갔더니 제 얼굴이 떡 나와서 깜짝 놀라서 제가 캡처해놨습니다. 아마 이 저분이 벤토리죠. 우리 그 어, 예수 <laughs> 예수원 시작하신, 그죠? 어, 아들이 아들입니다. 같이 우리가 그때 뭐 한 거 생각납니다. 우리 에이유 대학에서 이제 줌 미팅으로 계속 강의하고 있고 드디어 이제 제가 쓴 책들 어, 첫 번째 책 시작 그리고 끝. 그래서 제가 여기다 Korean 원래 이게 원래 출판된 커버에다가 제가 English로 <laughs> Beginning and Ending이라고 책에서 출판하고 motorcycle 위에서 On a Motorcycle 그래서 그래서 출판하고 두 번째 요 요거를 제일 제가 좋아해서 아마 이거는 잔뜩 프린트 해가지고 부흥 집회 다닐 때 이렇게 좀 같이 나누고 했으면 좋겠어요. 음, 시베리아 다음 날이라는 세 번째, 어, 네 번째 Either or, 어, 다섯 번째 여섯 개를 했는데 지금 뭐가 하나가 missing 하는데 예. 시작 그리고 끝. 아, 다시 해볼까요? 음, 아, 하나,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맞습니다. 다섯 번째가 이것이냐 저것이냐. 여섯 번째가 천상병 캄보디아 가다. 캄보디아 천상병 캄보디아 가다라는 요 책은 이제 캄보디아에서 천상병 씨가 캄보디아 왔으면 어떤 시를 썼을까 제가 상상하면서 썼던 시집입니다. 음, 삼월 십사일에는 우리 이티오피아에 있는 제 동생이 급하게 연락을 했어요. 자기가 지금 마케, 메켈레라는 데 있는데 전쟁이 날 것 같다. 좀 도와달라고 기도로 그리고 좀 후원해달라고 제가 또 뭐 돈도 보내고 지금 당장 전쟁이 나는 나라에서 급하니까 그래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참 전쟁의 이야기는 끝이 없죠. 어, 이거는 Awe of God이라는 건 우리가 지금 small group에서 쓰고 있는 책이고요. 그래서 삼월은 정말 뭐 네, 뭐 일곱 권인가 여덟 권 벌써 십오 일 동안 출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몇 권을 더 출판할지는 모르지만 기도해 주셔야 될 게 제가 지금 비와이랑 그 자살 그 방, 예방용 책을 쓰고 있는데 그게 이렇게 너무 안 써져가지고 왜 그럴까 해서 제가 할 수 없이 먼저 제가 쓴 시를 영어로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헷갈리는 거야 이제는. 왜냐면 비와이 책을 영어로 써야 되는데 먼저 영어로 쓰고 이제 번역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시를 종합하고 키어크갈 철학을 종합하고 비와이의 그 랩의 그 가사를 종합해서 이렇게 좀 어, 돌려가지고 책을 쓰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Lord bless you.